안녕하세요. 리뷰하는지니입니다. 오늘은 가정용 오븐 추천 순위 탑 파이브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순위부터 같이 보실까요? 순위는 사용자 평점과 판매량, 가격 대비 성능을 기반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순위에 오른 제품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영상 댓글란에 남겨드릴게요. 오 위는 한경희 가정용 오븐입니다. 가격은 칠만 원대이며 이십팔 리터 대용량 오븐입니다. 외부 크기는 최소화하고 내부 용량은 최대한 늘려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상하 각 두 개의 가열선이 구분되어 한 번에 두 가지 요리를 하실 수도 있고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으로 기름기 쏙 빠진 바베큐 요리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유리 파손과 화상 위험으로부터 안전하도록 내열 강화 유리문이 이중으로 설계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와 구매 시 꿀팁은 영상 댓글란에 올려드릴게요. 사 위는 대우 대용량 가정용 오븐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대이며 사십오 리터 대형 사이즈로 홈베이킹용이나 삼 인용 이상의 오븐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내열 강화 유리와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닫을 때 안전하고 편리해요. 디지털 디스플레이로는 현재 온도나 모드 등을 쉽게 체크하고 작동할 수 있습니다. 내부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서 요리가 익어가는 과정을 볼 수 있고 상하 듀얼 히팅으로 중간에 뒤집어주지 않아도 골고루 익혀줍니다. 기본 오븐팬 외에도 그릴망, 바베큐봉, 부스러기 받침대까지 다양한 구성품이 제공되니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 위는 위즈웰 가정용 오븐입니다. 가격은 육만 원대이며 너무 크거나 작지 않은 십팔 리터로 가정용으로 선호도 높은 사이즈입니다. 이중 유리문을 설계하여 외부 온도를 차단하고 내부 열 손실이 없습니다. 온도는 최대 이백삼십 도까지, 타이머는 육십 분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위아래 동시 가열로 빈틈없이 익혀주며 오븐, 해동, 그릴 기능 모두 가능합니다. 본체가 간단하게 분리되어 세척 및 관리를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영상 댓글란을 참고해주세요. 이 위는 키친아트 가정용 오븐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대이며 생닭이 통째로 들어갈 만큼 넉넉한 십팔 리터 용량입니다. 천이백 와트 고출력이라 그만큼 가열 속도가 빠르고 열이 식지 않음은 물론 속까지 골고루 전달되는 열로 레인지, 오븐, 그릴 기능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최대 온도는 이백오십 도까지, 타이머는 육십 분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다양한 받침대와 손잡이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구성품을 별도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백오십 도라는 가성비 최고 온도를 보여준 제품인 만큼 높은 온도가 필요한 바베큐 요리를 자주 하신다면 추천드려요. 일 위를 차지한 제품은 대우 미니 가정용 오븐입니다.
색상은 실버와 블랙 두 가지이고 가격은 사만 원대로 순위 제품 중 가장 저렴합니다. 십육 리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라 주방 공간 차지를 많이 하지 않아요. 내열 강화 이중 유리문이 열 손실을 차단하고 파손과 화상 위험에서 보호해주며 기름과 부스러기 받이가 따로 있어서 청소가 편하고 기름 찌든 때 걱정이 없습니다. 이중 열선 설계는 기본 세 가지 열 전달 모드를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돌려서 사용하는 다이얼로 조작의 편리함 또한 높였습니다. 천이백팔십 와트의 높은 출력은 빠른 열 전달과 전기세 절감 효과를 보여줍니다. 일 위 제품의 좀 더 자세한 정보와 최저가 구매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올려드릴게요. 제 영상이 좋은 제품 고르시는 데에 도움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